존경하는 계양구민 여러분, 계양구청장 박형우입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 한가위가 다가왔습니다. 지난 여름 폭염으로 힘들었던 몸과 마음을 다 내려놓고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 친지분들, 그리고 주변 이웃들과도 따뜻한 정을 나누시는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올해 우리 계양은 민선 7기의 시작과 함께 희망찬 내일을 향한 발걸음을 시작하였습니다. 계양경제의 활기를 불어넣을 서운 일반산업단지와 제2 서운산업단지, 계양 테크노밸리로 이어지는 산업단지 벨트는 자족도시로 성장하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계양산성 복원과 계양산성 박물관의 준공을 통해서 계양의 역사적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고 교육, 안전, 복지 등 모든 분야에서 국민을 위한 행정으로 희망찬 행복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10월 5일은 제24회 계양 구민의 날입니다. 가을음악회와 화려한 불꽃놀이가 만들어낼 흥겨운 축제의 장에서 함께 즐기시기 바라며 우리 앞에 펼쳐질 희망의 계양을 위해 여러분의 뜻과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추석도 구민 모두가 편안하고 행복한 추석이 될 수 있도록 저와 계양구 공직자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